8월 28일 장전시장입니다. 8월 달에 글로벌 증시가 부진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나스닥, 코스피, 코스닥 5%대 하락이 나왔고, 특히 중국, 홍콩 같은 경우에는 10%대 지금 하락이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계절 요인, 휴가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식 투자하기보다는 현금을 가지고 여행을 간다거나, 그리고 유럽이랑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휴가 기간이 한 10일 정도 돼요. 그래서 굉장히 휴가 기간이 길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약간 부진한 모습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중국 리스크, 부동산 리스크와 경기 지표들이 굉장히 부진하게 나오게 되면서 중국발 리스크가 여기 정립이 되었고, 마지막으로 연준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변동성이 좀 제시가 되었는데, 원래 8월 달에는 증시가 부진합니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추가 좀 엉키면서 원래 부진했던 증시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다는 점. 다만 금요일날 시장에 탄력이 나왔습니다. 지난주 가장 큰 재료였던 LPR 그리고 엔비디아 실적 발표, 잭슨홀 미팅이 2대1 정도죠. 악재 하나, 호재 두 개로 인해서 마감이 되면서 시장이 좀 장마판에 상승하면서 마감했다는 점. 다만 이런 경기에 대한 기대감들은 미국만 <laughs> 좋을 뿐, 미국을 제외한 국가들은 여전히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다. 그래서 중국이 지금 인지세, 그냥 주식 수수료를 낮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빠진 이 중국 증시에 대한 좀 반발 매도 심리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좀 약하다. 일단 미국 상무장관이 중국에 지금 방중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차라리 중국 규제 완화 이슈를 좀 기대하는 게 낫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 중국 증시가 이런 이슈로 인해서 당분간 살아나기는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대규모의 경기 부양책을 통한 드라마틱한 이런 경기 부양보다는 중국도 체질 개선을 지금 하겠다고 어떻게 보면 뉘앙스를 풍기고 있기 때문에 점진적인 이제 개선이 좀 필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요. 우리나라의 이제 이 경제 성장률이 조만간 0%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여러 이유가 있지만은 그 주요도로 꼽은 게 일단은 고령화, 그리고 저출산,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의 이런 생산성, 한국의 이런 이 노동 생산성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인풋 대비 아웃풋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 노동 생산성에 대한 이 흐름이 결국 경제 성장률에 문제를 줄 것이다. 이렇게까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제조업 국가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생산성이 떨어지는 건 굉장히 좀 문제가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전 세계적으로 스마트 팩토리, 무인 로봇 보급률이 거의 최상위권입니다. 물론 이런 체질 개선을 하고 있는 거긴 하겠지만은 결국에는 일자리가 점점 더 없어질 것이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차라리 그냥 일자리가 이제 출산율이란 게 뭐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전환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아예 우리나라는 스마트 국가로 완전히 전환을 하는 거죠. 네, 차라리 거기에 대한 파일을 키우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지금 우리나라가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경제 성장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이게 코로나 때 4% 찍고 이제 전망치가 max가 2%예요. 이게 최근에 일본이랑 중국이랑 비교해도 굉장히 낮은 수치죠. 그러니까 한중일이라고 치면은 보통 이제 중국이 뭐 경제성장률이 5%에서 뭐 8%대, 우리나라가 2, 3, 그리고 미국, 일본이 1%대였잖아요. 1% 뭐 제로였는데 지금 바뀌었습니다. 일본이 6%대, 중국이 4%대, 우리나라가 이제 1, 2%대. 완전히 역전을 당해버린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우리가 뉴노멀, 이제 이 3, 4에 우리 이제 안 됩니다. 우리는 이제 <laughs> 1, 2%짜리 뉴노멀 시대를 맞이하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분명히 이러한 이 성장률이 반영이 될 것이고 부담스럽다. 자, 그래서 투자자분들이 테마주를 하는 겁니다. 오늘 정말 좋은 뉴스가 나왔거든요. 테마주가 어때서 그런 삼성 카카오에 물려있어야 하냐? 헤럴드 경제가 지금 뉴스 2개 냈는데 비슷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카카오 장터했다면 수익률 마이너스 60%, 네이버도 마찬가지고 최근에 아시겠지만은 투자 종목과 사랑에 빠지면 안 된다. 어차피 우리나라는 장기 투자가 불가능한 국가이기 때문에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고, 여기에 삼성전자 지겨워서 못하겠다. 무려 주주가 560만 명입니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를 파는 투자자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점, 이런 것들도 지금 투자자들이 테마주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는 거다. 왜냐면은 이거 제가 금요일로 올려드렸잖아요. 글로벌 증시 주요 연평균 수익률 꼴찌입니다. 꼴찌. OECD 국가 중에 꼴찌예요. 그래놓고서도 무슨 장기 투자를 하대, 뭐 가치 투자를 하라고 시부리입니까? 금감원, 금융위도 뭐합니까? 이거 지표 어떡할 거예요? 주식시장 부흥시키지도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책임 전가를 투자자들한테만 하고 있는 겁니다. 원래 뭐 정부 관료들이 그렇지만은, 그래서 투자자들에 대한, 테마주에 대한 관심도는 높아질 수밖에 없다. 왜냐면은 지금 우리가 생각했던, 상상했던 것보다 이상하게 새로운 시대의 주식시장이 오고 있습니다. 자, 채권금리도 올라가고 주식시장도 올라가고 달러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안전자산으로 완전히 주식에 대한 이런 자금들이 집중이 되고 있는 거예요. 빅테크 업종들이 이제 안전자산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달러 인덱스가 104선 돌파했습니다. 또 이러면 환율이 또 부담스럽죠. 이러면 또 대형주 안 가죠. 네, 대형주 안 가면 지수도 떨어지죠. 지수 안 가면 투자자가 어디 가겠습니까? 중소형주 테마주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미국 2년물 10년물 국채금리. 자, 여러분들 주식 조금 공부하신 분들이 장단기 금리 역전되면은 6개월에서 1년 뒤에 경기 침체 온다. 확률 90% 다 그렇게 배우셨을 겁니다. 1년 6개월치 역전당했는데 경기 침체 언제 오나요? <laughs> 미국 증시는 최고가 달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때까지 배운 모든 지표와 이런 경제 상식들이 다 완전히 변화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네, 새롭게 적응을 해야 된다. 그래서 테마주를 투자하는 게 절대 나쁜 게 아니다. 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골드만삭스가 중국 부동산 위기 때문에 아시아 증시 목표 주가가 떨어지고 있다. 그리고 좀 재밌는 게, JP모건이 또 정신을 아직 못 차렸어요. 예전에 모건 스탠리는 우리가 틀렸습니다. 우리 틀렸고 이때까지 수익 많이 놓쳤다. 죄송합니다. 라고 해서 했는데 이 형제는 이미 항복선언 했죠. 미국 증시 조정 가능성 낮아져. S&P 500 최고 기록은 시간 문제라고 8월달에 뉴스가 나왔는데 이제 한 달 만에 또 떨어질 것이다. 이 JP모건 정신 아직도 못 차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자, 그리고 상무장관이 방중 일정을 시작했기 때문에 뭐 추가적으로 완화될 수 있는 뉴스가 나오면은 사실은 뭐 베스트긴 한데 일단 조금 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그걸 제외하고는 뭐 전체적으로 나왔던 뉴스들이 재반복되고 있다. 네, 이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주말 동안에 오염수 이슈 어마어마하죠. 제가 이거 금요일날 마감 시장에 올려드렸는데 총선 때까지 갈 겁니다. 그러니까 과학적인 건 중요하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원래 좀 우르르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내가 레밍민족이라고 이제 약간 낮춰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르르 지금 몰린 상태입니다 벌써. 그래서 아마 총선까지는 갈 거다. 그래서 요걸로 인해서 이제 관련된 테마주도 불매운동 테마주라든가 아니면 중국이 지금 일본 관련된 이제 화장품까지 불매운동 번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화장품 관련 테마주들 또 수혜를 받을 수 있겠죠. 일본 불매운동 관련 테마주들 그리고 뭐 이제 육계 관련 테마주들이 추가적인 탄력이 나올 수 있다는 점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걸 제외하고는 뭐 큰 이슈는 나오지 않게 마감을 했다. 자, 뉴욕증시 업종도 개별적으로 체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뭐 테마주 오늘뿐만 아니죠. 23일에 28일인데요. 계속적으로 이제 SMR 소형 모듈 원자력 관련된 이슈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지금 주말 동안 뉴스도 나왔죠. 현대건설이 단독으로 수주할 가능성도 커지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모듈 원자력 관련 테마주들 오늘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중장기적인 정말 장기적인 테마고 제가 원전 관련 테마는 총선 이후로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여당에서 이 원자력 관련해가지고 법안을 바꾸고 수명 연장이라든가 아니면은 신규 뭐 설비 추가하는 이런 법안을 바꾸고 싶어도 지금 다수당이 야당이기 때문에 법안을 못 바꿉니다. 그래서 총선 결과에 따라서 지금 여당 같은 경우에는 원전 관련된 정책을 밀어붙이고 있기 때문에 총선 여당이 이기면은 원전 관련 테마가 다시 한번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은 만약에 총선에서 야당이 이기게 된다면은 원전 관련 테마는 개박살 날 수도 있다는 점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4월달 이후가 중요하다는 점.
그리고 총선 SM 관련 테마주들 올려드렸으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별적인 이슈들, 주말 동안 이슈가 좀 많이 나왔는데, 일단 GS건설 네, 10개월 영업정지 이슈 나왔다고 중간 증시 때 올려드렸고, 그리고 현대차가 지금 5년 만에 파업할 가능성이 90% 넘는다고 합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노조의 주요 요구사항, 네, 뭐 만 60세에서 64세로 연장. 그냥 신입을 뽑으면 안 되나요? 뭘 기본급의 900% 상여금 지급. 네, 신입을 뽑으면 안 되나요, 정말? 아무튼 자, 이게 왜 문제냐면은, 자, 지금 현대차 주가가 개박살 나고 있죠. 근데 글로벌 완성차 기업의 2023년 상반기 영업이익률이 현대차가 어마어마하게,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돈을 가장 많이 벌었어요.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죠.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당연히 성과가 많이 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은 돈을 적게 벌면요. 이 모든 인플레이션은 임금부터 시작합니다. 임금을 한번 올리면은 떨어뜨릴 수가 없어요. 돈 잘 벌 때 성과급으로 주는 게 맞는 거지. 여기 보시면은 뭐 친환경차 구매 시 차량가 할인, 뭐 되팔기 굉장히 유명하죠 이미. 이런 것들에 대한, 예, 이런 아무튼 뭐 각자 사정이 있는 거니까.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모든 산업이 죽어버립니다. 네, 그래서 꼭 명심하면 될 것 같다. 거의 배를 가르는 행동을 하면 안 되겠죠. 자, 아무튼 뭐 90%가 아마 5년 만에 파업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용도까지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노동 생산성이랑 연장이 되는 겁니다. 노동 생산성은 OECD 국가 중에 거의 꼴찌인데, 네, 임금은 top 10 안에 듭니다. 주휴수당 포함해서 그 정도 우리나라 임금이 굉장히 높아요. 네. 아무튼 이렇게 주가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놓고서는 무슨 뭐 대형주를 사라 그래. 대형주 사면은 저런 꼴밖에 더 당합니까? 테마주만 사면 됩니다. 오늘 뭐 이번 주는 증시 일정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뉴스 이슈에 좀 집중될 수 있다는 점들 확인하시면서, 네, 장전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